중고차 저장소는 차량 판매 전 엔진룸 체크, 스캐너 점검, 하부 정밀 검사와 도막 측정, 소모품 체크를 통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저장소 윤정환입니다. 오늘은 팔월 특가 차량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일반 차량들이 아닌 하이브리드 차량들로만 한번 모아봤거든요. 총 다섯 대 정도 준비했고요. 종류별로 있다 보니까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면은 스크린샷이나 문자나 전화 주시면 자세한 내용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더 뉴 코나 하이브리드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십일 년 유월 등록 이십일 년식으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였고 사고 유무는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현재 딜러 전산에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저희 중고차 저장소에서는 천팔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해당 차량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장고장 없기로 유명한 혼다의 차량이죠. 해당 차량은 어코드 십 세대 이 점 영 하이브리드 투어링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팔 년 십일월 등록 십팔 년식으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조금 많기는 하지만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였고 사고 유무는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특이사항으로는 일 인 신조로 운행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 상태 또한 준수하게 해왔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딜러 전산에는 현재 천팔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저희 중고차 저장소에서는 천칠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해당 차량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차량입니다. 국민 중형 차량이죠. 현대에서 출시된 소나타 디엠팔 하이브리드 이 점 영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십 년 칠월 등록 이십일 년식으로 출고되었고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였습니다. 사고 유무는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는 아니지만 본넷 판금, 휀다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특이사항으로는 인스퍼레이션 등급이기 때문에 많은 옵션들도 기본 탑재가 되어 있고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편안하게 차량을 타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현재 딜러 전산에는 천팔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중고차 저장소에서는 뒷자리가 빠진 천팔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소형 에스유브이인데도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해당 차량은 니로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칠 년 칠월 등록 십팔 년식으로 출고가 되었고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였습니다. 사고 유무는 휀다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며 이 차량 특이사항으로 높은 등급의 노블레스이기 때문에 많은 옵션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 딜러 전산에는 천이백이십만 원에 판매 중인데 저희 중고차 저장소에서는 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십 년 유월 등록, 이십 년식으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였고 사고 유무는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특이사항으로는 입고 후에 간단한 경정비를 모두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구입 후 큰 돈 들어갈 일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현재 딜러 전산에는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저희 중고차 저장소에서 이천삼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해당 차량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총 다섯 대 하이브리드 특가 차량들 한번 보셨는데요. 앞전 다섯 대 차량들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 달에도 조금 더 시원한 특가 차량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